안녕하세요. 주식기상청의 여러분들 주식 길잡이가 될 주잡이입니다. 주식기상청에는 당일 코스피와 코스닥 시황부터 상승, 하락 테마, 마지막으로 당일 주목해볼 만한 종목까지 짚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긴 추석 연휴를 마치고 재개되는 이번 주 주식시장은 미국 대선을 목전에 두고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으면서 세계 금융시장에서 변동성이 확대되면서 우리나라 증시도 하락을 예측했지만 미국 내 추가 경기 부양책 합의가 임박했다는 기대감에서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코스피 삼십 점 일일 지수 일 점 이구 퍼센트 상승했으며 수급으로는 개인 오천사백팔십이억 원 매도, 반면에 외국인 천육백팔십구억 원, 기관 삼천팔백칠십육억 원 매수했습니다. 코스닥은 장 초반 하락으로 꺾이는 모습을 보이다 장 막판에 상승으로 전환하며 십 점 이사 지수 일 점 이일 퍼센트 상승으로 기록했습니다. 수급으로는 개인 칠십삼억 원 매수, 외국인 사십육억 원 매도, 기관 이백이십칠억 원 매수했습니다. 코스피 이백은 장 초반 큰 변동성 없이 시작했지만 장 중반부부터 올라가며 사 점 영칠 지수 상승으로 일 점 삼이 퍼센트 상승 기록했습니다. 수급으로는 개인 오천팔백오십일억 원 매도, 외국인 이천구십억 원, 기관 삼천칠백구십사억 원 매수하여 장 마감했습니다. 또 우리가 주목해봐야 할 것은 풍력에너지 테마입니다. 케이뉴딜 지수 발표 임박하면서 편입 기대감으로 인한 전일 대비 오 점 삼오 퍼센트로 크게 상승하며 화창한 날씨로 나타나며 주도주는 태웅, 스페코가 대장주로 크게 상승했습니다. 그 다음 순으로는 마리화나 테마로 전일 대비 육 점 사오 퍼센트 상승, 똑같이 화창한 날씨를 보여주며 주도주로는 세미콘라이트가 있겠습니다. 다음 테마는 제사 이동통신 테마, 전일 대비 오 점 육이 퍼센트 상승, 똑같이 화창한 해가 비추며 주도주로는 바른테크놀로지입니다. 하락으로는 음원, 음반 테마가 전일 대비 마이너스 영 점 구이 퍼센트로 하락하여 구름이 살짝 낀 것을 나타냅니다. 대표적으로 yg엔터테이먼트 테마로 경쟁사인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공모 청약을 시작하는 당일 크게 하락하며 투자하실 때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오늘 증시에서 가장 눈에 띌 종목은 파미셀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치료를 위해 렘데시비르 투약을 받는다고 알려지면서 렘데시비르 관련주로 크게 상승했습니다. 파미셀은 렘데시비르 주원료인 뉴클레오시드를 생산하고 있으며 뉴클레오시드는 바이러스 분자 진단에 필요한 진단 시약과 유전자 치료제의 주원료로 이 클레오시드 시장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점유하고 있는 세계 시장 점유율 일 위인 만큼 크게 이슈가 부각됐습니다. 지금까지 주식기상청의 주잡이였습니다. 앞으로 많은 시청 부탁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